나는 람보다.
응, 아니야. 응, 군용조끼 3단계, 헬멧 3단계,
야, 저건 예상 못했다. 야.
배낭까지 3단계. 아싸, 3층 세트 333 개꿀. 부럽냐? 하나 줄까?
아, 네.
뭐 줄까? 뭐 줄까?
아, 저 군용 조끼야.
뭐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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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아, 군농 토끼요.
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군농 토끼 씨 아니.
가슴에서 피가 나요.
아, 마루님이 그거 잡아줬어야죠. 아.
아, 어? 역시 승리의 더블베르.
근데 이렇게 기절한 채로 템 파밍 되는 거 알아요?
언더니?
아니죠?
저 지금 파밍 중이거든요.
이 언니도 템 좀 파밍 중인데 잠깐만요 아줌마.
<laughs>
구급키트 한 개 있는 사람이 슈발 한 개가 안 나오네 이런 더러운 세상.
붕대는 있어.
그러니까 준다고. 근데 말을 안 해, 왜?
어디? 난 아까 달라 했잖아.
달라 했다고?
아
원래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는 법이야, 알아?
몰라.
아십니까? 그런 말?
몰라.
몰라? 그럼 어쩔 수 없지. 우주에게 간절히 바라면,
자동차를 줄 겁니다.
아, 이제 그분 아닌데? 야! 짜! 빠루 뭐야, 빠루 뭐야.
프리비에.
한 명 한 명
씨발 들어와.
와, 주바이! <laughs> 아, 주바이. 아! 근데 경기구역 제한되고 있어. 째낀다.
간다, 간다, 간다.
어, 일로 오는데? Shotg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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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tgun.
씨발
조심해. 어. 그렇지. 하나 더.
나이스. 아,
야, 나이스.
차도 얻고, 템도 얻고,
아, 음성으로 인성질까지.
깐지남.
아, 3단 콤보 지렸습니다.
야, 뭐 좀 있냐?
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.
슈발라마? 슈발라마 뭐 좀 있냐고. 쭈발. 없냐? 삼성기 있냐? 아, 고맙다.
나한테 그런 거야 지금?
아니.
뒤질래?
<laughs>
가라 예비군 6년차 보여줘.
닥쳐.
엎드려, 쏴!
어?
오.
역시 예비군 6년차십니다.
예, 잘 뻔해.
선배님. 대단하십니다, 선배님.
<laughs>
야, 쫄았냐?
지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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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간다.
아, 역시 대단하십니다 선배님.
맞았다.
아, 역시. 오! 역시 6년차 선배님이십니다.
어. 저기 학교에 애들이 있어요.
야, 뒤를 조심해라. 나 이겼냐? 씹새끼야?
아, 역시 예비군 6년차십니다. 그렇지.
오!
오! 다 잡으면은 저기 지금 3명 있으니까 치킨 3마리 어때?
간다, 잔학계!
먹고 싶은 치킨으로 3마리. 저기 3명, 저기 3명이니까.
간다, 친학계!
대신 죽으면 우리한테 우리 3명이니까 치킨 한 마리씩. 근데 갑자기 뒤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옆에서. 뭐지?
아, 근데 얘는 조심해서 안 되지 마, 세 명이라. 막 뛰어내리는 거지.
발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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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.
내 작전이 이렇다. 뻐끔샷이다, 이게.
아, 역시 6년 차십니다. 근데 기절이야. 하나 더 있나봐.
알아.
나 같으면 여기서 더블 배럴로 바꿔간다. 왜냐면 승리의 더블 배럴니까. 더블 배럴. 하나 더 있는데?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기절이잖아.
여기?
왼쪽 4층, 왼쪽 4층, 왼쪽, 왼쪽.
여기? 아우, 놀래라. 간 떨려라. 씨발, 디스코드 여기 오른쪽 밑에 히나 언니 뜬 것 때문에.
언니가 잘못했네.
보여, 근데 저기? 야, 뒤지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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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아, 또!
아도! 겐.
창문 안 뚫려있지.
아돈! 빠가돈!
뒤에 누가 따라와요! 히나님, 아!
좀만 기다려! 뛰고 있어, 뛰고 있어, 뛰고 있어! 제발! 살아줘! 제발! 바보야, 넘어가라고, 바보야! 제발! 살아줘!
샷건 존나 세.
제발! 살아줘! 뛰고 있어!
안 돼. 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.
야, 얘 뭔데 이렇게 안 죽냐, 레알.
지금 간다.
이걸 마루님이.
간다! 눈에 말한
<laughs>
<laughs>
야, 이거 몇 분 컷이었냐? 몇 분도 아니라 몇 초인 것 같은데.
한 3분?
30초?
템퍼밍의 눈에 멀은 것들을 잡으려 했는데 저 녀석들 현명하네.